저희가 이제 1절 반 배웠는데요.
네.
아, 이거 매화 한번 부르는 것도 참 힘든데 이제 1절 중에 그 뒷부분 봄철이 돌아를 온다.
네.
요 부분을 배워야 되네요. 근데 이렇게 천천히 봄이 좀 천천히 오죠. 겨울이 길긴 길어요, 스님. 그렇죠? <laughs> 와야 될 텐데.
오고 있습니다.
네, 오고 있습니다.
네.
땡겨 볼까요, 그럼?
네. 자, 그러면 제가 먼저 선창을 해보겠습니다.
빨리. 네.
봄철이 돌아온다.
현두 씨, 뭔가 지난 시간에 우리가 뭔가 배웠던 소리랑 이렇게 뭔가 좀 생각나고 그러지 않아요?
네. 이렇게 살짝 겹치는 부분이 있는데
어느 부분이요?
타잔 소리랑 매우 흡사하다라고.
네.
선생님 맞나요?
속소리 냈던 거 기억하시는 거죠?
속소리,
예, 그 비슷한 거 있어요. 봄철 이거 할 때 이렇게. <laughs> 근데 떨어야 돼요.
네. 떨어져야 된대요.
거기서 아주 힘을 한번 쫙 그거.
멈춰.
자, 그거 하고 그 다음에 그 길게 했었지요.
네.
근데 거기 말고 뒤에가 할 때도 나왔고 자, 이런 거. 네, 이게 새청이라고 <laughs> 하는 건데 새청이라고도 네, 가는 게 고운 목소리로 하는 새청이라고도 하고 아룬성이라고도 그래요.
네. 새청. 아룬성.
네, 이 무심히 가는 구름도 멈출 정도로 아름다운 소리를 해서 아룬성이라는 말도 하는데, 그래서 이 새청이 여러분들 아룬성 어렵지만 우리가 트로트 하면 이, 우, 히, 뭐 이런 거, 이, 미, 이, 와 이런 거, 예, 그렇죠.
네네. 이미 와버린 이별인데 슬퍼도 울지
이별인데. <laughs>
잘하고 계세요.
말아요.
잘 꺾으신다.
이런 거.
네네.
아, 이런 거.
그렇죠.
이게
그거에다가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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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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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하면 되는 거예요?
네.
막 집어넣으면 되는 거예요, 선생님?
그렇죠. 그래서 아까 그
집어넣으면 되는구나. 되더라고.
저기 세리공주도 동요도 되는데
요술. 그렇죠. 요술공주 세리가 찾아왔어요. 별나라에서 지구로 <laughs> 아니 이것도 근데
아, 이 격이 너무 떨어지는데 조금만 올려주세요. 격이 좀 막 떨어지고 있어요.
저요?
<laughs>
그럼 세리를 이보다 어떻게 격을 높여서 부를까요?
그러게요. 세리.
<laughs>
얼나라에서 요.
아, 기억도 없다.
아, 웃긴다.
선생님께서 어젯밤에 잠을 못 주무셨대요. 왜냐면 저희가 이 정가 배우는 걸 너무 어려워하니까.
아.
그러니까 선생님께서 어떻게 하면 이걸 쉽게 가르칠 수 있을까? 그래서 밤에 주무시다가 벌떡벌떡 일어나셨다는 거예요.
밤새 준비하신 게 저 세리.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좀 쉽게 설명을 해주실까?
아.
그래서 아까 트로트 창법이라는 것도 어디서 뿌리가 이렇게 있었느냐도 설명을 해주시는 거고, 사실은 세리는 생각지도 못해서 저도 지금 당황을 했어요.
음.
저도 당황을 했는데 어떻게든 선생님은 지금 쉽게 이 정가를 가르쳐 주시려고 노력을 하시는 거예요.
네. 음.
아, 저 선생님이 왜 저러실까? 지금 시청자분들이 그렇게 보시면 안 돼요. 예, 지금 좀 딱 이렇게 예쁘게 하시고 한복 딱 입으시고 쉽게 가르쳐 주시려고 예 해주시는 거예요.
아, 저 격을 좀 올려서 저도 좀 차분하게 조금 무게 좀 잡겠습니다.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세리가 훨씬 재밌었어요.
그래요?
<laughs> 네.
아유.
그러면은 다시 한번 봄철이 도라를 온다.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그 부분들 있잖아요. 그 가느다랗게 새청 소리를 내면서 그렇게 한번 불러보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선생님?
네, 네, 봄철, 보, 시작. 봄철.
리
자, 요거. 네.
타잔.
자꾸 치타고 모르는 척하는 것 같은데.
<laughs> 자, 민지 씨, 여기서 타잔 소리가 날 거라는 건 상상도 못했죠.
네, 깜짝 놀랐어요.
예.
<laughs> 네, 약간 울리면서 아 하고 멀리서 들리는 듯한 느낌?
근데 진짜 비슷한 것 같지 않아요? 그렇죠. 우리 온라인 패널 학습자분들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영모 씨. 윤영모 씨.
네, 네, 네,
네, 윤영모 씨. 아, 봄철이 조금 어려운 부분에 걸리셨어요.
네.
네.
많이 어렵네요.
네. 윤영모 씨에게도 이제 봄철이 이 부분을 잘 부르시면 봄철이 옵니다.
아, 네.
봄철이 옵니다. 라고 생각하고서 자, 시작.
봄처
이분 잘하셨어요.
눈으로 노래 부르시는데.
눈으로 봄철.
<laughs> 눈이 올라가시는데.
<laughs> 야, 아니, 입으로도 소리를 내시고 눈으로도 소리를 하시고 <laughs> 잘하셨어요.
눈으로 노래.
자, 이번에는 김성아님 어디 계십니까? 네, 김성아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조금 어려운 부분이긴 하지만 한번 도전해 볼까요?
네.
네, 봄철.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 어느 계절을 좋아하세요?
저는 가을이요.
네. 저희가 봄 얘기를 하는데 가을을 좋아해요. 네. 네. 저는 센스가 좀 있으시면 네, 봄이 해줄 줄 알았는데 가을이요 해서 네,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가을, 그러니까 봄 지나고 여름 지나면 가을 와요. 그러니까 봄이 먼저 와야 돼요. 그러니까 <laughs> 봄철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
봄철.
리. 예, 계속 가을을 좋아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봄은 안 좋아하실 것 같고. 어렵죠?
네.
네, 봄이 이렇게 어렵게 와요. 진짜 봄이 올 때 우리가 그냥 아, 봄이 왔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안 돼요. 이렇게 어렵게 봄이 오는 거구나. 진짜 우리가 감사한 마음으로 봄을 맞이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잘하셨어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좀 할 것 같아. 봄철 리.
우와.
비슷하죠? 조금 비슷했죠? 이제 들으면은 이제 조금씩 들으면은 열리는 것 같아요. 매화가에서 비단실을 뽑아내는 듯 가느다랗게 소리를 내는 새청 소리를 배워봤는데요. 트로트에서 나오는 소리와 비슷한 기교로 부린다는 것, 요거 기억하시면서 정가가 조금은 쉽게 다가올 것 같네요.
이게 고운 목소리로 하는 새청이라고도 하고 아룬성이라고도 그래요.
아룬성.